워낙 길게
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저기 사장님, 나 환풍기 좀 꺼주면 안 될까요? 시끄러워서요. 우리 고객님들, 제가 이 들고 온 아이가 뭔지 아세요? 요 아이가 스위티라는 아이입니다. 스위티는 웬만하면 다 그 제 금 아니야 그러시는데 다 금기가 있는 그런 아이죠. 요 아이 지금 요 아이를 제가 이번에 요 아이를 보면서 요 아이 제가 삼 년을 이제 묵혀놨던 아이예요. 근데 지금 제가 뿌리 끊어서 분갈이를 해주고요. 또 요 아이를 하나 또 한 삼 년 묵혀 보려고요. 근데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넙덕한 풀분에, 풀분에 있었어요. 제가 하도 예뻐서 그냥 제가 끌고 다녔던 아이인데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러면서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뭐가 보여요. 그걸 뭐 금이라고도 하는데 그냥 얘는 웬만큼, 웬만한 금하고 그냥 교배를 시킨 아이라서 그냥 스위티라고 합니다. 예쁘죠? 얘가 이제 언제 예뻐질까요? 이렇게요. 그래서 이 아이를 지금 화분을 지금 제가 들고 나왔는데요. 손옹기, 아니 저기 손물레, 손옹기. 아유, 어디서 손옹기 사장님 내가 들먹이고 그래? 바보 아니야? 자, 제가 편집을 못하는 관계로 제가 바보 됐습니다. 자, 십 점 오 센티미터고요. 이 아이가 지금 밑에, 어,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 아이를 지금 요 아이 치와와 금종자 하나하고 요 스위티하고 뭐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세파, 아이들이 세파라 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도 지금 손톱 끝이 앙증맞고 너무너무 예쁘죠. 진짜 어떻게 보면은 파블리도 생각나고 어, 치와와, 그러니까 도테랑이랑 치와와하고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거의 그놈이 그놈이라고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요. 그냥 살짝 입이 넓으면은 뭐 치와, 저기 도테랑 그러고 이렇게 입이 좀 뾰족뾰족하면은 뭐 치와와 뭐 그러던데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다 비슷비슷한 놈 같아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고요. 그냥 굳이 치와와다 도테랑이다 나누지 마시고요. 그냥 예쁘면 키우세요. 그냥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요 아이 이제 요 아이 이렇게 항아리 같이 생긴 요 아이도 있어요. 이 손물레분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너무 이뻐요. 요거는 이만 팔천 원짜리인데요. 요것도 십일 센티미터. 요거는 약간 안에가 모아져 있죠. 그래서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쵸 사장님?
네.
우리 옆에 참관하는 사장님 <laughs> 계십니다. 요즘 분갈이 관심 많으신. 그래서 요것도 요렇게 해서 이 아이하고 지금 이 아이하고 이렇게 세트로 맞춰도 괜찮을 건데 얘는 이제 벌어져 있어요. 얘는 안에 모아져. 괜찮죠? 음, 요렇게도 될 것 같고, 이제 얘네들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제가 엔시노 갖다 놓은 아이도 있는데 엔시노를 하나 식재해도 괜찮을 것 같고, 요 치와와. 그래서 제가 지금 식재를 하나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요렇게 넌 좀 물러나 있고, 그래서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 옆에 우리, 어, 참관하시는 우리 사장님이 요게 예쁠 것 같아요. 요것도 십 점 오 센티미터. 높이도 봐드릴까요? 높이도 궁금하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십삼 센티미터. 어, 살짝 높아요. 아까 그 아이보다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깔만 깔고, 어저께는 제가 농장을 좀 다녀오느라고요.
제가 지금 어제, 오늘, 내일 농장을 가야 되는데 제가 못 갔습니다. 오늘은 지금 요거 해놓고 제가 오늘은 또 약속이 있어서 저도 사람 좀 만나고 살아야 될 것 같아요. 맨날 일만 하다가 우리 짝꿍이 오직하면은 일하는 좀비 같대요. 근데 눈만 뜨면은 똑같은 옷 입고 똑같이 나와갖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화분 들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다고 일하는 좀비래요, 저한테. 그래서, 그래서 제가 저도 그랬어요. 니도 마찬가지야. 제가 그래서 <laughs> 니도 좀비야. <laughs> 그래서 아침에 병원도 좀 갔다 오고 저도 고객님들이 쉬엄쉬엄 하세요 그러길래 병원 가서 뭐 치료도 좀 받고 그러고 왔습니다. 아이고 사장님 전화 왔어요. 예. 전화 받으세요. 사장님 아까 궁금하시다 했잖아요.
예,
요거 요렇게 다 털으시면 돼요. 요렇게 다 터시고요. 아까 우리 사장님 이제 요즘 분갈이 하시느라고 자 요렇게 해서 사장님 요 밑에 있잖아요. 이렇게 깨끗이 자 뿌리가 이렇게 잔뿌리가 이렇게 많이 나 있을 때는 자 얘가 만약에 시커먼 죽죽 하잖아요.
예,
이 뿌리가 건강하지 못하고 까뭇까뭇하면은 싹둑 여기서 잘라버려서 아주 짧게 해서 하세요.
예,
근데 얘는 지금 냉이 뿌리처럼 너무 이쁘잖아요. 이건 새 뿌리가 내린 거예요, 사장님.
예.
요런 경우는 그냥 식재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화분 자체가 기, 길이감도 있고 이 옆에가 여기가 빵 빠지면서 지금 흙이 많이 들어가요. 이 미소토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요 상태에서 그냥 식재하시면 뿌리 빨리 내리고 괜찮아요. 근데 요것도 나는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사장님 요거 살짝 살짝 이렇게 커팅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커팅해도 돼요. 근데 얘는 굳이 커팅할 만큼 그렇게 지저분한 아이가 아니에요. 뿌리가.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하세요 사장님.
그 분갈이 하다가 보면 화분이 지금은 건조해서 바삭바삭한데 저희 쪽 화분이 좀 촉촉하고 흙이 젖어 있는 거는 썩는 건가요?
네. 아, 흙이 젖어 있는 건 사장님 풀분에 젖어 있다고요?
예.
아니면 여기 식재 한 화분에?
그 안에, 예, 예.
어, 그러면 사장님 통풍이 안 된 거예요.
아, 통풍.
네, 그거를 뭐 이렇게 이미 화분에 식재를 해놓은 거는 파버릴 수도 없고, 만약에 이렇게 풀분에 있잖아요.
어, 예, 예,
이렇게 풀분에 있으면 파서 이렇게 이렇게 말리시면 되거든요. 저도 지금 여기 하나 이렇게 말리고 있는 애 있어요, 사장님.
어,
자, 이렇게 젖어서 말리고 있잖아요.
예, 예,
이렇게 해서 파서 말려요. 근데 여기에 심어진 것도 심각하잖아요.
예,
만약에 하얗게 곰팡이가 슬었거나 그러면은 파서 말리셔야 돼, 사장님.
예, 예, 아, 예,
네, 저 이거 털다 말고 그냥 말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흙도 보실보실 하잖아요.
예, 예,
그리고 얘도 젖어 있으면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젖어 있는 상태도 어쩔 때는 우리 고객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그냥 심기도 해요. 근데 사장님은 말렸다 식재하세요.
근데 만약에 화분에 심어졌는데도 그 상태다.
예, 예.
그러면 파세요. 파야 돼요. 왜냐면 그러다가 얘가 통풍이 많이 안 된 상태 같으면은 그냥 어느 순간에 밑에서 지금 뿌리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몰라요.
녹아내리던데요.
그쵸?
예.
뽑으세요, 사장님. 자, 녹기 전에 내렸으면 더, 녹기 전에 뽑았으면 더 좋았을 거예요, 사장님.
아, 또 하나 배웠네요.
음, 얼른 뽑으세요. 자, 얘 같은 경우도 사장님, 얘가 지금 풀분에서 이쪽이 다 무름이 왔었어요, 이 아르제가.
아,
그래서 제가 여기 무름, 무름 온 거를 다 뜯어낸 다음에 지금 이대로 놨더니 자, 보슬보슬 이제 괜찮아지잖아요.
예, 그래야지 되는
그럼요. 이 무름을 빨리 캐치를 해야 돼요, 사장님. 그래서 제가, 그래도 사장님은 요 분갈이를 다 해보시고 하시, 하시잖아요. 그래서 사장님 제가 맨날 기특하다고 그러잖아, 사장님한테.
예.
<laughs> 어머, 연세, 연세는 저보다 많으신데, 그러니까 오빠 같은 연세십니다. 그렇다고 뭐 완전 나이 많아. 그러니까, 시, 어, <laughs> 꼰대는 아니야.
꼰대는 안 해요, 그래.
<laughs> 너무 웃겨. 꼰대는 아니야. 맞아요. 근데 사장님 같은 경우는 분갈이를 하시니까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자, 그, 이 분갈이를 안 하신 분들은 그 질문조차도 못 해요. 어, 제가 왜 죽, 왜 죽, 왜 죽는 이유도 몰라요, 사장님. 근데 사장님이 지금 애가 이상하니까 저한테 물어보는 거잖아요.
예. 근데 유튜브에서도 그런 건 좀 설명하고 가면 좋지 않을까?
잘하셨어요. 아, 근데 제가, 제가 그런 애가 나오면 좋은데 저는 심어놓은 애에서는, 심어놓은 애에서는 그 애가 없어요.
예. 아, 맞아.
그러니까 이제 가끔 풀분 갖다 보여드리긴 해요. 요런 경우는 뽑으세요. 여기 물렀으니까. 지금도 아까 아르제 이거 설명했잖아요.
예, 예, 봤어요.
물러서. 어, 그러니까 요런 건 설명해, 그런 건 설명해 줄 수가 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제 거는 식재료에는 그런 애가 아직 없어서 사장님. 있으면 제가 꼭 설명드릴게요.
그 원인은 물을 많이 줘서 그럴 수도 있는 거죠.
데려다가. 물을 많이 주고요.
예.
통풍이 안 된 거예요, 사장님.
아, 사무실.
사장님 그 확장형이시잖아. 예, 맞아요.
예.
사무실이고. 그래서 제가 사장님 그리고 아까 저한테 물어보셨잖아요. 애가 밑으로 다 입장이 내려갔다고.
예, 치마, 예, 예, 예.
치마 입었다고 제가 그랬죠, 사장님? 예, 치마 입고 사장님도, 사장님도 그것도 아시더만 그래도 치마를 입고 웃자라고 막 그랬다고 사장님 그러셨잖아. 그.
공부를 또 나름대로 했잖아.
네, 사장님 공부 열심히 하시잖아. 제가 알아요.
예.
그래서 관심도 많으시고 지금 하우스도 이제 하나 음, 조그만한 거 지금 어, 그, 네, 저기 우리 사모님하고 두 분이서 이 다육이 쳐다보면서 힐링하신다고 뭐 판매를 하거나 뭐 그런 목적이 아니시라 키우시고 싶대요.
아픔 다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뭐 돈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있을 만큼 있고 그렇다고 지금 그러신대요. 그래서 얼마나 좋아요. 그냥 저런, 그쵸. 저도 그러고 싶어, 사장님. 이렇게 장사하느라고 맨날 이러고 있지 말고 저도 쳐다만 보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부러워요, 우리 사장님.
저 부러워요?
그럼요, 맨날 얘- 얘네들하고 같이 있잖아.
음, 그건 그래, 사장님. 저 부러워하는 사람도 많더라고. 왜냐하면 다육이 많잖아요. 그러면서. <laughs> 근데 저는 또 사장님이 부러워요. 사모님 세상에 얼마나 내가 사장님한테 칭찬했어. 완전 사장님 괜찮은 남자라고.
<laughs>
아주 로맨스. 진짜 지금 사모님이 그냥 수술에 저기 뭐야 허리가 아프셔서 입원해 계신데 하우스 선물해주고 싶다고 그 깜쪽 깜짝같이 그걸 지어 놓으시려고 했는데 지금 뭐가 잘못되셨대요. 그래갖고 지금
아니, 여태 고생했으니까 노동의 대가죠.
그렇죠. 그래서 음 멋져 멋져.
퇴직금.
퇴직금. 사모님 퇴직금. <laughs> 그래서 저한테 아까 뭐 물어보러 오셨는데 아이고야 잘 해결되셨을 거예요. 사장님 그 그럼요.
잘 되겠죠.
사장님 그 생각하는 게 괜찮으니까 잘 될 거예요. 그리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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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잘 만나서 또 지으시면 돼, 사장님. 아, 예쁘다. 이거 스위티가 얘 같은 경우는 이 아이는 진짜 완전히 얘를 기다리려면은요 한참 걸리세요. 이 물듦을 기다리려면 진짜 시간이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몰라요.
예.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색감이 들어오면 이렇게 이뻐요. 저도 지금 얘를 제가 삼 년 동안 갖고 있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 아이를 이제 또 물듦이 빨리 안 드니까 이 아이를 하나 더 심은 거예요. 어, 보험 들듯이. 너도 옆에서 물들고 있어라.
어,
너 보면서 너, 너도 이제 물드는 과정을 제가 한번 지켜보려고요. 그래서 이 스위티라는 아이 매력도 있고요. 괜찮은 아이입니다. 아주 이쁜데요. 괜찮아요. 자, 어떠세요, 사장님은? 이쁘세요?
이뻐요.
어, 사장님 거 아닌데 사장님한테 물어보는 거야. 나 자랑하는 거야.
이뻐요.
예쁘죠? 화분 여기 소물레 화분하고도 딱이죠, 사장님? 음, 너무 이쁜데.
예.
어, 요거는 제가 한 삼 년 갖고 있었던 아이, 뿌리 끊어서 식재했던 아이고요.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농장에서 이제 가져왔는데, 이 아이는 제가 죄송합니다. 조금 예쁜 거 골라 심었습니다. <laughs> 왜냐면 이게 사두, 머리 사두 달린 애는 좀 일자식으로 돼 있는 데도 있고, 일자라고 해서 또 일자는 요렇게 요 화분 또 직사각분 있더라고요. 여기다 또 식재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차피 화분 꺼낸 길에, 자, 제가 요거를, 요 손물레 화분인데요. 요 십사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화분인데요. 요 직사각 화분이 또 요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예쁘게 생겨서 요거 요렇게. 자, 그래서 자, 오늘 이렇게 스위티, 스위티라는 아이를 분갈이 해봤습니다. 제가 또 분갈이 철이니까 요것저것 분갈이 영상 또 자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유, 제가 좀 짧게 짧게 해서 몇 개씩 올려드릴게요. 힐링하시라고요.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